한 번도 안 해본 아젠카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챔프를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네, 한번 해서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제 좀 바꿀게요. 다 됐다. 초선 사람들이 왜 하지 말라고 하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만났을 때 초선이 너무 바보 같았나봐. 못하는 애들만 만났고 그런데 잘하시는 분 만나면 초선도 좋습니다. 친구 대전하는 거 맞아요, 땡중님. 이 판 끝나고 랭게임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당연히 전멸이 나을 것 같아. 야, 진짜 헬파티다. 우리 팀에 이런 조합 나오면은 진짜 돌아버릴 것 같아. 야, 보기만 해도 여러분들 <laughs> 어우, 조합 못 봐주겠다고 두둥님이. 엘리스는 비주류 중에 비주류네. 서포터 같은 경우에는 후반으로 갈수록, 그러니까 막 풀템 싸움으로 갈수록 안 좋잖아요. 그렇게 막 환영받는 챔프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해서 사람들이 하지 말라는 건데, 아 진짜 못 봐주겠다. 야, 들어가면 또 못 봐주고 10명 봐. 아유, 아유 징그러워. 이거 봐. 야, 진짜 헬파티다. 이거 여러분들이 여기 사이에 있다 쳐봐. 랭게임을 돌렸어. 나는 막 예를 들어서 탱커야. 탱커를 골랐는데 랭게임 돌렸는데 이런 애들 만나봐. 하, 뭐야, 정글 둘이네. 막 또 야, 이런 또 서로 싸운다고. 싸워갖고 이렇게 한다고. 아, 과연 어떻게 될지 우리 비주류 대전 진행해보도록.
카이님이 님풍선 황송하옵니다. 나 지금 호수승 고수승 진짜 꽃수승.
<laughs> 더럽네요. 야, 그래도 우리 운영자 형님들께서 열심히 만든 건데 더럽다는 게 뭡니까 또.
브론즈보다 더 심한 조합.
브론즈보다 더 심한 조합. <laughs> 초선 좋나요? 잘 쓰시는 분들은 초선 잘 써서 좋습니다. 네. 아, 한양님 안녕하세요. 오늘 참여 또 하고 있었는데 좀 늦었다, 한양님. 양쪽 다 엘리스 없는 것은 싫어하다. 엘리스 없고 초선이 있네. 아까 뭐 초선 잘하신다 하셨는데, 아, 과연 어떻게 될지. 베라도 보이고요. 베라 진짜 오랜만에 본다. 비주류 대전 첫 번째 판이자 마지막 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단판 없을 것 같은 한양님 그 티어가 어떻게 되지? 이따 뭐 랭게임으로 같이 하든 해야 될 것 같은데.
택시 안통꾸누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나 아젠카 처음 해봐요. 이거 좋은 건가? 모래를 소환해 적을 공격하여
5초 남았습니다.
공중으로 띄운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얘는 자갈발사. 이게 무슨 뭐 선마예요?
특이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마이크 꺼야겠다. 얘는 뭐 선마합니까 여러분들? 아젠카 고수분들 계시나요 혹시?
사막의 모래 속에 묻혀버린
이번 스킬 선마예요? 궁 잘 박으면 좋다고요? 나 처음이라. 아, 오, 우와, 넓은, 우와. 아, 조합 실화냐? <laughs> 여러분들 이거, 와, 나 반헬싱이랑 아젠카가 같은 라인에 쓸 줄은. <laughs> 오, 뭐야, 이거 좋은데? <laughs> 예, 좋은데요 여러분들? 아젠카 궁 아무도 안 맞는다고요? 아, 그래요? 나 몰라. 써볼게요. 아, 미니언 정리 굉장히 빠릅니다 지금. 거북이 터틀 잡자. 350 뜬다. 여기 카정까지 왔어. 야, 이 조합으로 카정으로 오냐? 야, 양심도 없는 인간들아 저거. 어? 카정으로 올 멤버야 저게?
출근을 지키려면 우선 지금 어디에 있는지부터 알아야 해.
맞는데? 오! 사전 기간 길어서 별로 안 좋음? 아, 그래요? 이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저 스킬도 누가 맞냐? 내가 지금 아젠카 스킬 쓰는 거 있죠? 누 맞는 사람 있어요? 반헬싱은 과학입니다, 여러분들. 반헬싱 퍼스트 블러드. 안 봐도 반헬싱 죽었겠죠 뭐. 아젠카가 근데 좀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테랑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우리 백구 테랑님 어서 오십시오. 지금은 제가 비주류 챔프 진행 중인데, 아, 극혐입니다. 벌써부터 조합부터. 자, 뒤쪽에 이렇게 설치하면 맞네.
길을 잃었나?
보니까. 뭐야, 이 스킨 뭐냐 이거? <laughs> 솔직히 저거 코딱지 날리는 거는 오바라고? 아, 그래? 일단 조합 자체가 어디서도 보지도 못한 조합이라 일단 W 선마라고 했으니까 W 선마할게요. 미니언에 이 스킬 날리라고요? 알겠습니다. 약간 지나 같은 그런 스킬인가? 운영자가 이거 먹고 다 상향 먹일 듯. 그래도 진짜 재밌겠다. 이건 유튜브에 100% 올릴게요.
삶과 죽음은 때로
좋아, 스킬 잘 먹였어. 이건 몰랐지? 아, 이게 아젠카다 이게. 전지전멸. 야, 용. 상대 조합도 못 봐주겠다. 상대 조합도 못 봐주겠어. <laughs> 미니맵 찍는 내가 부끄럽다. 상대 <laughs> 보이는 게 반헬싱, 아젠카, 초선이야. 아, 무슨 헬파티냐 이게. 탱커가 없어.
사막의 모래 속에 묻혀버린 이야기가
좋아 좋아. 반헬싱이랑 같이 잡을게요. 반헬싱이랑 용 잡을게요. 잠시 튕겼다 왔더니 이거 무슨 상황이지? 지금 오신 분들은 굉장히 당황스러울 거예요. 아, 예, 세결이 오늘 방송 막방이냐 이럴 수도 있는데, 절대 아니고 형님들, 열심히 할 거예요. 파트너 BJ 됐는데 열심히 해야죠.
모래와
비주류 영웅대전이고요. 예전부터 해보고 싶었어요. 메모장에 준비해놨거든요. 컨텐츠 해볼 때 궁금했는데 시청자 다 떠날까봐 안 했거든요. 아까 반헬싱 할 때 여러분들 280명 봤습니다. 예, 깜짝 놀랐어요. 같이 시간 같이 이렇게 허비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막방은 절대 아닙니다. 예, 말 천천히 할게요. 초선이 왜 비주류?
출근을 지키려면
보통 사람들 중에 상위 몇 프로 유저분들 빼고 그렇게 많이 못 쓰니까 비주류라고 칭했고, 엘리스나 초선 둘 중에 하나를 이렇게 부탁드렸는데 초선을 하셨습니다.
지금 어디에 있는지부터 알아야 해.
미니언한테 쓰니까 또 좋아. 물론 구라지만, 오, 뭐 저거 왜 맞지? 일단 갑시다. 역시 베라, 갓베라 맞아요. 저런 거 맞아줘야 베라지. 과연 이거는 무슨 궁인지. 오, 맞는데? 자, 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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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라. 아, 좋은데? 아, 여러분 재밌는데요?
내가 받겠다.
생각보다 재밌는데? 오! 여러분들 아젠카다. 괜찮은데? 나 처음 해보거든요. 세결님 펜타테가. <laughs> 아니, 안돼, 안돼, 안돼. 미안해, 미안해. 왜 니가 죽고 그래요? 니가 죽고 왜 나한테 왜 화풀이 합니까? 아젠카한테 죽고. 세결님 코딱지 엄청 아프네. 그니까요. 코딱지 꽤 아프네. 처음 써보거든요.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사거리도 길어. 알리스탄 줄. 신발도 신었어. 엄청 빨라집니다. 아, 진짜 헬파티다. 랭게임에서 이런 거 안 만났으면 좋겠다. 하, 앞으로 착하게 살겠습니다, 신령님. 이런 조합 안 만났으면 좋겠다. 자, 바로 밀어버리면 될 것 같아. 베라 오고 있고 미니맵 봐주세요. 아, 미니맵 볼 필요 없구나, 이 조합은. 자, 공은 한 요 정도. 요 정도 했으면은 맞겠죠? 아, 안 맞았어. 아, 진짜 베라 불쌍해서 어떡하냐, 저. 끝나고 우리 팀 리포 좀요. <laughs> 랭으로 가자고? 아유, 왜 그럽니까? 저 오늘 막방 아니에요, 형님들. 오, 왜 이렇게 세? 초선은 죽인다. 초선은, 아, 까비야, 깝수. 전멸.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네, 시참에서 지금 진행 중이에요. 아마 막판이고 처음이자 마지막 판이고요. 절대 안 할 겁니다. 아, 세결님 부캐로 랭 돌리는데 어떤 놈이 세결님 방송 봤다고 <laughs> 바늘 정글. 아, 진짜 그랬다고? 아, 뭐 뻥치지 마. 뭘 내 방송 봤다고 정글해. 아, 진짜예요? 1위랑 똑같이 한 게 좀, 아니요, 저 그냥 할 게 없어서 1위랑 똑같이 했어요. 아젠카가 빛나네. 생각보다 재미있어. 생각보다. 엘리스가 없어서 아쉽네. 그니까 이거 초선 말고 엘리스였으면은 진짜 바늘 정글픽 있다고? 아, 죄송합니다. 아, 나 때문인가? 아, 미안합니다. 내 탓인가봐. 아, 근데 영상 마지막에 하지 말라고 했었잖아. 내가 반헬싱 정글은 죽어도 하지 마십시오 이랬는데 기어이 했나 보네, 그 인간 또. 시참이요? 이 판하고 랭게임으로 갈 것 같은데 혹시 테랑님 랭게임 가능하십니까? 아, 까비. 여길로 맞으면 맞겠죠. 와, 맞았어. 이거 맞았어. 집사님 오늘 고통받는 날인데? 미니언한테 W 쓰라 했으니까 말 잘 듣고. 나 맞고 얘도 맞. 나이스. 좋아, 좋아. 일단 우리 팀 조합 좋아. <laughs> 아, 조합이래. 야, 이거 왜 이렇게 아파? 이게 아젠카 궁이에요? 오, 이거 뭐야 또? 상대 아젠카 누구야? 야, 범비님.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왜 나 몇 대 맞추는 거야 도대체? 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아, 시시기 지옥. 갓 비주류 형님들의 시시기 지옥을 맛보고 계십니다. 아하. 진짜 눈 뜨고 못 보겠다 이거. 다이아분이 있으면 가능함? 오케이, 오케이. 두 판 이기면 다이아라고? 와, 그 열혈팬 형님 또 태워드려야지. 괜찮아요. 저도 부캐로 바늘 정글 파보려고요. <laughs> 미안해요, 미안해. 네, 방금 궁 맞춘 거예요. 데미지 맞습니다. <clears throat> 가젠카 취소한다고? 아예 보여줄게. 한번 던졌어 이거는. 근데 비주류 하는 것 자체로 약간 리스펙 해주십시오. 네, 이거 저도 이제 다시는 안 할 거거든요.
진짜 궁금해서 해봤다. 오늘부터 바넬 연구 좀 해봐야겠다. 랭게임에서 하지 마라. 내가 욕먹는다 또 이제. 잘하고 있네. 각 팀 1위가 다 바넬. 아, 우리 테랑님 또 우리 109개 또 월월개 또 감사합니다.
싸웁니다.
테랑님.
나태근 고추순 고추순 진짜 고추순.
아, 또 100개 감사해요. 아, 109개 감사합니다. 월월월 이렇게 해야 되냐? 목소리 가가지고. 아, 월월. 아, 월월. 아, 이 정도 되나요? 죄송합니다. 기습이라고? 가자. 그래, 기습 한번 보여주자. 우리 호흡 기습 한번 가자. 업. 야, 이건 좀, 야, 방풀 아니야 이거는 인간적으로? 이거 맞아라 이거나. 아, <laughs> 야, 형님 한 번만 맞아주면 안 되냐? 아, 감히 반헬싱 주제 나한테? 아, 까비 아깝소. 죽였다. 반헬싱까지. 이게 무슨 파티냐 도대체. 어? 아, 어디서 볼 수도 없는 그런 파티를 지금 하고 있네 우리 팀이. 아, 못 보겠다 진짜. 마치 난 열흘이 아니지. 우리 한양님도 그거 가야지 같이. 한번 양보해줬으니까. 아, 근데 되게 헬파티 치고 재밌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해도 재밌을 것 같아. 한 번만. 한 번만 해봐. 한 번 이상은 하지 말고. 딜량 근데 괜찮게 나올 것 같은데? 성장 안 뒤처지고 나쁘지 않습니다. 오늘 방송 못 본 사람들은 내 전적 보러 가고 오늘 세결이 좀 이겼나 볼까? 들어갔는데 갑자기 반헬싱, 아젠카 뭐 팀 보니까 베라 뭐 이런 애들 있으면 아, 얘 오늘 방송 마지막이구나. 혹시 군대 재입대하는 건 아닐까? 이렇게 볼 수도 있다고. 이민 가나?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아, 절대 아닙니다. 결코 아닙니다, 형님들. 컨텐츠예요, 컨텐츠. 절대 막방 아닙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랄게요. 야, 내가 이거 살리러 갔는데 날 버리냐 이거? 아, 소림님 이거 날 버리 살려주면 뭐해? 이래갖고 여자 잘해줘봤자 소용없어요, 여러분들. 뻥이고요. 여자분한테 잘해야 됩니다. 예. 부인한테 잘해야, 여자친구한테 잘해야 복이 들어옵니다. 아시겠죠? 와, 초선 보소. 초선 잘한다. 지금 아젠카 10번에서 승률 100%라고? 그럼 같은 팀은 40명은 무슨 죄냐 도대체, 블랙님. 어? 같은 팀 40명은 무슨 죄냐고. 이걸 왜 열심히 하고 있지 나는? 그니까 나 이거 우리 왜 이렇게 <laughs> 야, 아니 이거 랭게임 아니에요. 어? 왜 이렇게 열심히 하냐? 채팅도 못 썼어. 또 취소 눌러갖고. 왜 <laughs> 다들 열심히 하냐? 참여력이 이렇게. 너네 랭크 게임이 이렇게 해봐. 너네 다 정복자야 지금. 어? 평소에 이렇게 해라. 평소에 다들 말없이 열심히 하는 거 보여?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인간들. 자, 라인 클리어도 좀 완벽하고 뭉칠 때 뭉치고 흩어질 때 흩어지고. 아하, 어느 대회 뭐냐 말도 안 나오네. 반헬싱 와서 말도 안 나와. 맞아봐라. 오, 초선 보소. 하지만 주먹이나 먹어라 이 자식아. 와, 이거 백업 장난 아니야. 탱커가 딜량이 없어서 너무 궁금이라고? 가자.
좋아. 야, 주먹이나 먹으라 갖고 죽였어요. 없는데 어떻게 알아? 뭐가 없는데 어떻게 알아요? 올마르님? 위에 채팅이 잘렸어. 자, 궁을 문 앞에서 쏴주고 갑시다. 좋았어.
지옥의 문.
<laughs> 야, 이거 이긴다고 좋아하는 나도 좀 부끄럽다. 죄송해요. 네, 사죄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한테. 이거 이긴다고 좋아하고 있냐, 왜 나? 약간 어린아이 동심 돌아간 것 같아서 기분 좋다. 아, 좋았어. 아, 이것도 좋아하면 안 된다. 자, 일단 <laughs> 경기는 여기서. 아, 경기래. 경기도 아니다, 이거는. 게임은 여기서 종료될 것 같은데요. 우리 지금 탱커 없어갖고 이렇게 싸우는 거 봐. 아, <laughs> 못 봐주겠다, 진짜.
역시
탱커가 지금 피가 없어.
영주의 도시 경민
그래갖고 지금 이렇게 싸우고 있는데. 여자친구 나 안 해? 뭔 말이야, 뭔 말이야. 처음 시참인데 살살려. 아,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는데 시참할 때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승패가 중요한 게 아니고 열심히 본인 플레이한. 오, 아, 초선이 이렇게 좋습니다. 초선이 좋아요. 어디 가서도 이런 비주류 헬파티 조합을 못 보실 겁니다. 절대 해서도 안 되고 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랭킹 가서 이거 하지 마세요. 가서 이거 세결이 방송 보고 했습니다 이러면은 내가 욕먹습니다. 파트너빌들이 박탈될 수도 있거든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형님들. 세결님 군대 재입대전 막장 방송입니다. <laughs> 아, 갔다 왔어요. 오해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세결성 헨탈태? 뭔 말이야? 성 헨탈태? 어디 정신 나간 것 같은데 상대 조운이 지금 반헬싱이랑 막 아젠카한테 죽다 보니까 펜탈태라고. 아유, 죄송, 미안합니다. 저도 동참. <laughs> 왜 그래? 열심히 하면서 지금. 열심히 하면서 왜 그래? 좋았어. 이게 궁이래. 와, 오, 딜 잘 나오는데. 랭게임 세계령 상대로 그걸 하고? 아, 아쉽다. 조운 맞출라 했는데. 좋아, 일단 여기, 아, 까비 아깝소.
역시
우리 황호 형님 어서오세요. 좋아, 오늘 새벽 랭게임은 아젠카다. 아니에요, 안 돼. 내가 욕먹어. 근데 아젠카 많이 안 좋진 않아요. 여러분들이 롤 쓰레쉬를 많이 해보셨으면은 이거 괜찮을 것 같아. 막 그렇게 안 좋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책임이지.
딜도 잘 나오고. 내 경기는 여기서 끝날 것 같은데 초선이 또 등장. 야, 이거 언제 끝나냐 도대체? 우리 빨리 눈 좀 정화 좀 시키자. 랭게임 반헬싱 각이라고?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저게 뭐야? 지금 오신 분들은 또 저게 뭐야 이럴 수도 있는데, 아, 초선 때문에 경기가 안 끝나는 것 같아. 끝냅시다. 설마 다크슬레이어 잡자고? 이 멤버로? 이 반헬싱, 베라, 초선, <laughs> 아젠카 조합으로 이걸 잡자고? 잡을 수 있을까요? 그러고 보니까 이걸 잡는 거 못 봤네. 세길님한테 모든 게 쓰레쉬라고? <laughs> 강제kill 했어요, 형님.
자, 맞췄고. 자, 내가 자리 잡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마, 임마. 나이스. 생명의 마법봉 배웠다. 나이스. 와, 초선 죽였다 방금. 디벨로님 궁 각은 좋았어요. 날 암살하기 위해. 아, 기가 막혔는데 끝날 것 같아요. 자, 웨이브 오는 거 보고 그냥 공격 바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조운이 못 잡죠. 절대 못 잡죠. 네, 경기는 여기서 끝날 것 같습니다.
갱템님 추천 청송하옵니다.
강제 캐리했어. 다크 빼고 다 못함. 다크슬레이어가 pentakill 각이라고요? <laughs> 다크가 우리 pentakill 각이라고? 손님님 그냥 잡아주세요. 끝내주세요. 아, 일부러 여기서 괴롭히는데, 네, 그냥 바로 끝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뭐라고 흥미진진하냐. 근데 비주류 챔프도 이렇게 집중해서 하면은 정말 괜찮다는 걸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 대신 랭게임에선 절대 하지 마시고요. 끝냅시다. 우리 다크슬레이어까지 먹었으니까 끝내면 될 것 같아. 성작은 아젠카 꼴찌. 아, 로밍 다니라 바빴나 보다. 일단 갑시다. 잡힘?
출구를 찾으려면 우선 지금 어디에 있는지부터 알아야 해.
자, 위에 보니까 한타 싸움 있는 것 같은데, 조운과 반헬싱, 조운과 반헬싱. 와, 반헬싱 좋은 컨이 기가 막힌데요?
눈을 감을 수 있게.
이번엔 좀 색다를까?
헬파티다 진짜. 이 와중에 죽였어요. 자, 그냥 빨리 끝냅시다.
세계는 죽은 목.
아, 너무 세 진짜. 다들 시식이 그거 아닙니까 지금? 야, 이렇게 하면은 진짜 끝이 안 날 것 같아. 진짜로 이런 조합을 하잖아요. 웬만해서 뭐 하나 못 깰 것 같은데? 하지만 상대팀 전멸. 네, 끝냈습니다. 끝내주십시오. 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절대 절대 안 하시길 바랄게요. 정말 정말 아니거든요. 이 조합은. 혼마검이 좀 괜찮았어? 상대 반헬싱 등장. 이거 그냥 빨리 끝내주세요, 소림님. 네, 그냥 끝내는 게 나을 것 같아. 랭게임으로 넘어갑시다. 오,
스나이퍼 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컨트롤이 살아있네. 야, 너 케이님 그거 그냥 반헬싱 해도 될 것 같은데, 주캐릭을?
사막의 이야기가 얼마든가.
자, 그냥 강제 어택 치러 갑시다 이제. 좋아, 앞으로 내 주캐는 반헬싱이다. 아, 절대 내 거 보고 반헬싱 하면 안 돼요. 내 거 봤다가 하지 마세요. 절대. 근데 여러분들 브론즈랑 실버 시절 때 기억나시죠? 이런 거 많았던 거. 나 브론즈 때 이런 경기 많았던 것 같은데.
궁 진짜 구데기다. 크릭시 궁 그런 거 보다가 아젠카 궁 보니까 진짜 차이가 나긴 하네요. 네. 그래서 제가 아젠카는 유일하게 마법사 같은 거 추천해드릴 때 얘는 추천 안 드리는 이유가 이겁니다. 처음으로 써봤는데 딱히 뭐 메리트도 없고.
길을 잃었나? 내가 안내하지.
야, 뭐야 이거? 코딱지 뭐야 이거? 아군 반헬싱 개 잘한다고요? 아, 그래요? 아젠카는 3대3이로. 근데 지금 코딱지가 여기서 통 튀어갖고 여기 날 맞췄어. 뭐지 이거는? 펜타 처음 할 때 정글 없이 조운이 탱 보고 다 딜러하고. 아, 맞아요, 맞아요. 정글은 거의 없었죠. 저 반에 뭐 브론즈나 아니면 일반 게임 갔을 때. 네, 맞아. 안 보였었어. 정글 자체가 없어. 정글 가면 욕먹지 않았습니까? 네, 나도 기억난다. 아젠카 존재 이유 좀. <laughs> 아젠카. 네, 그래도 우리 운영자 형님들께서 친절하게 만들어 주신 건데 한 번은 써봐야죠. 궁금했습니다. 이 게임 언제 끝나나요? 그러니까 그냥 빠른 진행을 위해
정부 관계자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끝내죠. 랭게임 가야 됩니다. 이제 랭게임으로 갑시다. 너무 이렇게 질질 끌어도 그래서.
출구를 찾으려면
경쟁 어디세요? 경쟁이 무슨 말씀이시죠? 경쟁?
있는지부터 알아야.
맞아요. 초반에 AI인 좀. 그러니까 그러면서 좋아했단 말이야. 세계는 저 치명타는 다 맞췄는데 캐릭 뭐 살까요? 그 주 챔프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 야, 이거 좀 심하지 않냐? 야, 아젠카 혼자를 이렇게 상대로 이렇게 오는 게 말이 되냐? 티어 0 tier입니다. 근데 지금 컨텐츠 겸 이렇게 안 하던 챔프, 한 번도 안 해본 챔프, 비주류 챔프를 위주로 헬파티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이 판하고 바로 랭게임 갈게요. 주 챔프로 해서 랭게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선거랑 현질은 안 했어요. 세계관 방송 번창하셨네. 아, 이제 시작이죠, 증장님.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썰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참여해주신 우리 시청자분 9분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초선은 제가 유튜브에 올렸는데요. 아, 정말 부대기더라고요. 저는 저의 손이 안 맞아. 진짜 <laughs> 안 맞아서 반대했다고? 아, 이거 빨리 끝내줘야 돼. 아니, 우리가 써낸 치자.
사막의 모래 속에 묻혀버린 이야기가
아, 반대. 아, 형님들 이거 빨리 끝냅시다. 랭게임 넘어가야지. 네, 정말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중장천왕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길더로 플레 갔다고? 어떻게 플레를 가? 길더로 승급하는 자체가 신기한 거 아니야? 길더를? 다이아 600개 친구 보상으로 받아서. 저라면은 지금 사실 거면은 올마르, 말록, 크레스트 3개 빼고는 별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없습니다.
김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일단 우리 지금까지는 뭐 지금 진행한 컨텐츠는 뭐 비주류 이렇게 조합으로 과연 어떻게 조합이 나올지 한번 해봤는데요. 이거는 정말 별로 추천해주고 싶지 않은 영웅들만 모여있어요. 물론 초성 같은 경우에는 되게 잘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하십니다. 네, 굉장히 잘하시니까 이거 빼고는 솔직히 다 나머지 4개의 챔프는 추천해주고 싶지 않으니까요. 뭐 플레이 하실 때
Let it go, make my body go.